HP 2024 노트북 15 라이젠 5 7000 시리즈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우선 강력한 라이젠 5 프로세서와 16GB 메모리, 512GB SSD로 빠른 부팅과 프로그램 실행 속도를 자랑합니다.
Artlist.io.
FHD 해상도의 넓은 화면은 영상 시청 시 몰입감을 높여주며 조용한 키보드와 부드러운 타건감은 편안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고속 충전 기능과 깔끔한 내추럴 실버 디자인은 실용성과 미적 감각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가성비와 성능에 매우 만족하며 학습용 및 업무용으로 최적의 선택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 노트북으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